조금 여러 군데 이렇게 다니다가 늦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시장님이 앞에서 좋은 말씀 다 하셨기 때문에 저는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시장님이 지금 우리 세종시 명품 도시를 만든다고 그랬는데 시장님이 아마 이거 들릴 겁니다. 세종시 명품 도시가 정말 예정 지역만 살기 좋은 세계적인 명품 도시보다는 이 북부 지역까지 함께 잘 살고 함께 명품 도시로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발전시켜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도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뵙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전의 초등학교 오늘 103주년 100회 졸업 기념 행사를 제가 전의 초등학교 나왔기 때문에 하고 있는데요. 거기 가서 혼날 말 얘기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거기서 있던 것보다도 여기 와서 어르신들 뵙고 선배 후배들 뵙고 함께 이런 자리를 만드는 게 훨씬 좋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렇게 간단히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우리 이경대 시의원님. 또 이어서 우리 전의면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노력하시고 살기 좋은 전의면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전의면 박경순 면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임면장 박경순입니다. 이렇게 달성초등학교 16번째 총동문회로 모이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가족적인 분위기로 한 지붕 안에 이렇게 모이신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 우리 전의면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유한식 시장님께서 저를 고양면에 보내주셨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달성초등학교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찾아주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 연기군 쪽의 행사를 굉장히 많이